주간꾸레! 아휴, 이길 경기 비기고 비길 경기 지고 질 경기 지면 우리에겐 뭐가 남냐고. 승점 관리를 어떻게 하고 있는 거냐고. 오사수나전은 잡았어야 되는 경기죠. 승리를 했어야 되는 경기예요. 사비 감독도 경기 끝나고 나서 아쉬움을 토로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이 경기는 바르셀로나에게 운도 좀 따르는 경기였거든요. 앞대골은 운이 좀 따르는 장면이었잖아요. 여하튼 바르셀로나가 선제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동점을 허용하고 다시 앞서 나가는 골을 넣었음에도 불구하고 동점을 허용하면서 그러면서 이 경기는 이 대 이로 마무리가 됐습니다. 음, 제 생각에는 팔십육 분에 치미 아밀라가 동점골을 넣었는데 그 골을 넣기 위해서 에너지 레벨을 최대한 높이는 모습, 오사수나의 그 모습이 동점골이 들어간 다음에도 이어졌다면 바르셀로나는 이 경기 졌을 거예요. 그러니까 오사수나 입장에서는 최근 열 경기 동안 바르셀로나에게 승리한 적이 없으니까, 최근 십 년 동안 홈에서 바르셀로나 상대로 승리한 적이 없기 때문에 무승부에 만족할 수 있다는 생각이 들었고, 그래서 동점골이 들어가는 순간 선수들도 벤치도 팬들도 모두 만족하는 모습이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 순간에는 조금 더 안정적으로 바뀌는 모습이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순간에 좀 에너지 레벨을 더 높이면서 바르셀로나를 괴롭혔으면 오히려 대어를 낚을 수도 있었다. 그런 생각이 좀 들 정도의 경기였습니다. 그 정도로 바르셀로나가 대처를 못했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그러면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할게요. 바르셀로나의 플랜 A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경기는 사비 감독이 백 쓰리를 들고 나왔어요. 사비 감독 지봉 잡고 나서 이게 여섯 번째 경기인데 여섯 경기 다 수비 라인이 다릅니다. 그러니까 back four 라인이더라도 선발 라인업의 변화를 계속 주고 있는 거예요. 이 얘기는 뭐냐면 수비에 대해서 만족감이 없다는 얘기겠죠. 자, 움티티, 피케, 아라우호 백 쓰리로 나왔어요. 그 대신 전형적인 풀백들을 모두 뺐어요. 그러니까 알바는 부상으로 못 나오죠. 그리고 데스트는 부진하죠. 그러면 전형적인 풀백을 쓰지 말고 그 대신 미드필더 라인을 좀 더 두텁게 형성하자. 그래서 가비, 부스케츠, 니코로 미드필더 라인, 공격 라인의 압데랑 그리고 뎀벨레, 최전방이 루크도용입니다. 데파이가 부상이니까 최전방에 쓸 수 있는 자원이 없잖아요. 그래서 루크도용을 선발로 쓰는 모습이고, 압데하고 뎀벨레를 크게 벌려가지고 측면부터 공격을 전개하되 상대 수비 라인의 간격이 벌어지면은 프랭키 도용이나 니코가 안쪽으로 들어가자, 이 계산이에요. 그래서 니코가 첫 번째 골, 십이 분에 나온 골은 딱 그 장면이 나왔습니다. 가비가 넘겨주고 니코가 뒷공간으로 들어가서 거기서 볼을 잡고 골키퍼 나왔을 때 마무리 짓는, 그래서 니코가 첫 골을 넣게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경기에서 선제골을 바르셀로나가 넣게 되는 거죠. 자, 그러면서 바르셀로나가 일 대 영으로 앞서 나가는데 골을 넣은 다음에 바로 집중력이 떨어지면서 세트피스 상황에서 실점을 합니다. 다비드 가르시아에게 헤더 동점골을 허용하게 되는데 이 장면도 이해가 안 가는 게 움티티가 다비드 가르시아를 마크, 마크해야 되는데 다른 선수를 마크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비드 가르시아가 자유롭게 헤더로서 골을 넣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전반전은 일 대 이로 마무리가 되고 후반전 들어서 압데가 골을 넣었습니다. 여기서 운이 좀 따랐다는 것은 바르셀로나 박스 안쪽에서 부스케츠 손에 맞는 장면이 있었는데 의도성이 없다고 주심이 판단해서 경기를 전개시키죠. 그 가운데에서 역습 상황에서 압데가 골을 넣은 거예요. 그건 바르셀로나에게는 운이 좀 따랐다고 봐도 무방하잖아요. 그래서 이 장면 때문에 오사수나 팬들, 오사수나 벤치, 오사수나 선수들 다 흥분했었죠. 그러다 보니까 주심의 판정이 이후에는 약간 오락가락하는 느낌도 있었습니다. 여하튼 그런 모습이 나왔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이 대 일 상황을 최대한 유지를 하면서 역습을 통해서 골을 노리면 되거든요. 그런데 이 오사수나가 공격수를 대거 투입해요. 뭐 부디미르라든가 아빌라라든가 그러면서 사 사 이로 바꿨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사비 감독도 민게사를 왼쪽 측면에 배치하면서 back four 라인으로 바꾸긴 했어요. 그렇게 했는데 경기를 주도를 못하다 보니까 상대의 에너지 레벨을 따라가지 못하다 보니까 결국은 또다시 실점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이 실점하는 장면에서도 움티티가 갑자기 철퍼덕 넘어지는 거야. 그리고 나서 아빌라의 슈팅을 살짝 건드린다는 게 굴절되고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움티티가 이 경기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못했다, 이런 쓰레기, 이렇게 얘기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은 수비라인에서 패스 돌릴 때에는 안정감이 떨어지고, 그리고 실점 장면에는 움티티가 다 관여가 돼 있어. 그래요. 움티티 잘못 아니에요. 움티티를 선발 기용한 사비의 잘못일 수도 있어요. 에릭 가르시아가 부진하기 때문에 에릭 가르시아를 안 쓰는 거 이해돼요. 그럼 랑글레가 최근 폼이 좀 괜찮으면 랑글레를 쓰는 게 낫지, 움티티보다는. 그런 생각이 좀 들거든요. 여하튼 이제 움티티가 어, 실점하는 장면에 다 관여가 돼 있으면서 제 역할을 못했고, 루크 더용도 마찬가지입니다. 루크 더용이 이 경기에서 슈팅이 없어요. 슈팅이 아예 없어요. 아, 슈팅할 뻔한 장면 있지? 어? 되지도 않는 바이시클 킥을 한다고 몸을 날려서 쓰러지는 장면이 있긴 있었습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보세요. 최전방에 루크 더용이 슈팅이 없고 그 밑에 공격적으로 쓰는 프랭키 더용도 슈팅이 없어요. 바르셀로나의 선수들 중에서 가장 골문에 가깝게 배치한 두 선수가 슈팅이 없어요. 예, 루크 더용 보면서 다시 한번 깨달은 게, 루크 더용은 골을 못 넣으면 연계를 잘하던가, 연계를 잘하지 못하면 볼이라도 간수하던가, 얘는 전방에서 아무것도 못해. 그래서 제가 아예 중간에 그런 생각도 들었어요. 차라리 이럴 거면 연계를 위해서 무언가 하려면 프랭키 더용을 올려라. 차라리 프랭키 더용을 올려서 프랭키 더용이 골을 못 넣더라도 연계는 시켜줄 거 아니냐.
아, 여하튼 이 참 답답한, 그래도 이 경기에서 만족할 할 만한 건 압데죠. 네, 압데가 골도 넣었고 슈팅을 삼 회나 했습니다. 그리고 드리블 시도 구 회고 그리고 오 회나 드리블을 성공시켰어요. 그러니까 압데가 오사수나의 오른쪽 라인, 그러니까 바르셀로나의 왼쪽 공격을 책임지면서 상대 측면을 완전히 무너뜨리는 장면이 있었어요. 오히려 뎀벨레가 좀 아쉬웠죠. 뎀벨레는 날카로운 모습은 있지만은 잘 제치고 나서 슈팅이 성의가 없어. 그게 너무 안타까워. 그렇지만 뭐 그래도 뎀벨레가 나름대로 해준 경기가 아닌가. 루크 더용이나 프랭키 더용에 비해선. 아, 니코가 선제골을 넣은 경기. 그리고 가비가 정말 많이 뛴 경기. 그리고 압데가 말 그대로 자신의 인생 경기를 펼쳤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르셀로나는 승리를 거두지 못했습니다. 아, 사비 감독 얘기 들어보니까 상대가 너무 공격적으로 나와서 그때 back four 라인으로 바꿨다. 그리고 자신이 원했던 건 오사수나 진영에서 볼을 점유하고 공격을 전개하기를 원했다. 그 얘기는 뭐냐면 오사수나가 공격수 숫자를 늘려놨기 때문에 바르셀로나 진영에는 오히려 선수가 많은 거예요. 그러니까 오히려 오사수나 진영에서는 수비하는 데 어려움이 있을 테니 그때 더 공격을 해서 아예 그냥 경기를 지배하기를 원했는데 이게 안 됐다는 거죠. 이게 현실인 거예요. 그러니까 바르셀로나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이렇게 앞서는 경기에서는 팬들에게 욕듣더라도 수비적인 전술 써야 돼요. 이제는. 그럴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지키기 위해서. 그러니까 경기 자체를 압도하면은 이런 상황에서 버틸 수 있죠. 상대 진영에서 계속 공격하고 점유율을 유지하고 사비 감독이 원하는 그런 스타일이 유지가 된다면 가능한데 그게 안 되잖아요, 지금. 그리고 드러나고 있잖아요, 안 된다는 게. 그러니까 니코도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 육십 분, 칠십 분 용이거든요. 체력적인 부분을 생각해서. 그럼 니코 나간 다음에는 리키 푸치가 들어오든 누가 들어오든 전체적인 미드필더의 힘이 또 떨어지는 거예요. 근데 그 상황에서 지키려면 오히려 공간을 지키는 게 나아요. 공을 지키는 것보다는. 그 얘기는 아예 그냥 그 상황에서는 두 줄 수비를 하는 게 낫지 않겠느냐. 그 얘기입니다. 이게 바르셀로나 팬들에게는 우리 철학과 맞지 않는다. 말도 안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수도 있지만 우리의 순위가 지금 팔 위입니다. 우리가 뭐 사 위도 아니고 이 위도 아니고 일 위도 아니에요. 팔 위예요. 팔 위. 팔 위 팀에 맞게 경기를 하는 게 맞다고 저는 생각을 해요. 물론 그 상황에서 점차적으로 우리의 색깔을 찾아가는 과정이 있어야죠. 그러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들어요. 그런 과정조차 없으면 또 문제겠지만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다른 방법이 잘 보이지 않습니다. 그만큼 바르셀로나는 십이월을 잘 넘겨야 돼요. 십이월 동안 지금 이 상황에서 또 위기이기 때문에 이 위기를 넘기지 못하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자, 여하튼 오사수나를 상대로 또 사비 감독이 나름대로 전술적으로 혜안을 갖고 전술적으로 무언가 그리고 나오긴 했지만은 결과는 만족스럽지 못하다. 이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스페인 언론에서는 그런 얘기도 하더라고요. 십칠 세에서 십구 세 사이의 선수들, 압데, 가비, 니코 이런 선수들은 고군분투하고 있는데 베테랑 선수들은 뭐 하고 있냐? 프랭키 도용, 피케, 부스케츠, 루크 도용 이 선수들은 뭐 하고 있냐? 사비 감독도 그 얘기를 했어요. 어린 선수들이 잘하는 건 정말 좋은 일인데 어린 선수들이 매 경기 잘할 수는 없다. 어린 선수들은 기복이 있을 수밖에 없다. 그러면 결국 베테랑 선수들이 제 역할을 해줘야 된다. 그 선수들이 제 역할을 해야지만 팀의 일관된 경기력이 나온다. 근데 이 경기에서는 어린 선수들은 정말 잘했는데 베테랑 선수들이 부진했어요. 특히 중심축이 부진했어요. 중심축이. 테오슈테겐은 제가 보기에는 이건 이적설 나와도 할 말 없다고 봐요. 테오슈테겐은 계속해서 지금 점점 내려가는 듯한 느낌이 들거든요. 아, 좀 아쉽습니다. 아쉬워요. 네. 오사수나하고 비기면 이거 어떡하자는 거야. 그리고 오사수나하고 비기면서 바르셀로나는 여전히 원정에서 일 승입니다. 공식 경기 원정 이 승이에요. 디나모 키예프전 일 대 영 승리, 비야레알전 삼 대 일 승리, 두 경기 승리밖에 없어요. 그럼에도 이 경기에서 뭘 찾자면 압데의 활약, 니코의 골, 가비의 움직임 이런 부분이죠. 가비도 골맛을 봐야 돼요. 가비도 활약에 비해서 공격 포인트라든가 이런 수치가 부족하다는 얘기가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자, 바르셀로나가 갈 길은 멉니다. 일단은 십이월을 잘 넘겨야 돼요. 왜냐하면은 일월 달에는 뭐 알베스도 기용할 수가 있고 선수단 정리도 이루어지고 그리고 새로운 선수를 영입할 가능성이 있으니까. 근데 이제 십이월에 경기 일정을 보면은 뭐 보카 주니어스하고 친선전은 논외로 치더라도 엘체하고 홈경기, 세비야하고의 원정 경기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마요르카전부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페드리, 안수파티, 알베스 이런 선수들이 이제 기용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세비야전이 또 걱정이 되네요. 뭐 엘체부터 잡아야 되겠지만 여하튼 그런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꾸레 뉴스로 넘어가겠습니다. 꾸레 뉴스입니다. 슬픈 소식부터 알려드릴게요. 세르히오 아구에로가 은퇴를 할 것이라는 소식입니다. 어, 현지 시간으로 십오일 아구에로가 은퇴를 공식 발표할 것이라는 스페인 언론의 보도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게 한 곳에서 나온 게 아니라 여러 군데에서 나오고 있어가지고 아마도 은퇴를 할 것 같아요. 아구에로가 지난 시월 삼십일일 알라베스전에서 가슴 통증, 호흡곤란을 느끼면서 전반 사십일 분 만에 병원으로 이송됐죠. 그래서 이제 부정맥 판정이 나오면서 삼 개월 동안은 좀 지켜봐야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는데 계속해서 여기저기서 아구에로 선수 은퇴 얘기가 나왔습니다. 결국 아구에로 선수가 은퇴를 격-, 결정한 것 같아요. 아구에로 선수가 바르셀로나에서는 다섯 경기 뛰어서 한 골 넣었습니다. 그 한 골은 엘 클라시코 골이죠. 그래서 아구에로 선수의 선수 생활 마지막 골은 엘 클라시코 골이 될 가능성이 농후해졌습니다. 근데 아구에로 선수가 이렇게 떠난다는 것은 바르셀로나 팬들에게도 아쉽지만 아르헨티나 축구 팬, 전 세계 축구 팬들에게도 좀 아쉬운 소식이죠. 아구에로가 만 삼십삼 세의 나이로 은퇴를 하는 거니까요. 칠백팔십육 경기에서 사백이십칠 골 넣었더라고요. 그래서 클럽에서는 육백팔십오 경기에서 삼백팔십육 골 넣었고 아르헨티나 대표팀에서 백일 경기 뛰는 동안 마흔한 골을 넣었습니다. 음, 아틀레티코 마드리드 팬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 팬들이 굉장히 아쉬워할 것 같아요. 바르셀로나 팬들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영웅이 떠나가는 건 좀 씁쓸하죠. 아, 메시가 떠나는 것도 좀 바르셀로나 팬들 입장에서 씁쓸한데 아구에로가 떠나는 이 과정도 너무나 좀 슬프네요. 네. 자, 그러면 두 번째 소식으로 넘어갈게요. 네, 바르셀로나가 지금 공격수가 절실하다는 건 더 이상 비밀이 아닙니다. 뭐 리버플레이트의 페냐롤 스트라이커하고도 연결될 정도니까요. 지금 뭐 첼시에 누구랑 연결된다, 맨유에 누구랑 연결된다, 뭐 맨시티에 누구랑 연결된다 이런 얘기는 거의 하루 지나 하루씩 계속 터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바르셀로나 그만큼 공격수를 보강해야 되니까. 그런데 최근에 이탈리아 투린에서 라포르타 회장이 홀란드 에이전트 미노 라이올라를 만났다고 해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이슈가 됐습니다. 그러니까 라포르타 회장이 라이올라 에이전트를 만났을 때 여러 가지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일단은 이 얘기부터 할게요. 다가오는 여름에 엘링 홀란드는 이적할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엘링 홀란드의 잠재적인 가치는 일억 유로가 넘어가죠. 막 일억 오천만 유로다 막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그의 이적료, buyout 금액은 육천사백만 파운드 정도예요. 그러니까 육천사백만 파운드를 지불하면은 홀란드를 영입할 수가 있죠. 근데 라이올라가 원하는 거는 에이전트비, 거기다가 뭐 아버지 비용, 뭐 선수 연봉 막 이러면은 아마도 일억 유로가 넘어갈 가능성이 큽니다. 그래서 이게 가능하냐, 바르셀로나가. 바르셀로나가 지금 페란 토레스 영입하는데 육천만 유로가 없어서 영입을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까 거기다가 지금 선수단 정리도 이루어져야 됩니다. 새로운 선수를 영입한다는 것은 이 선수에게 새로운 연봉을 줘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기존의 연봉을 줄여야 되잖아요. 그러면 어떤 선수들을 내보내든 연봉을 깎든 그 과정이 또 있어야 된다는 얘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음 불가능한 건 아니냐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사비 감독도 그렇고 라포르타도 그렇고 홀란드에 대한 관심은 굉장히 크다고 해요. 그래서 홀란드를 어떻게 해서든 한번 영입해보자. 시도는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제 시도를 한 것으로 보이고, 그러니까 라포르타 회장이 라이올라에게 여러 가지 비용을 좀 낮춰줬으면 좋겠다. 그 대신 바르셀로나에서 이 홀란드를 어떻게 쓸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다고 합니다.
어, 홀란드를 영입할 수 있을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 제가 보기엔 쉽지 않을 것이다. 네, 홀란드는 뭐 바르셀로나뿐만 아니라 레알마드리드, 맨체스터 시티 여러 팀에서 노리기 때문에요. 상황을 좀 지켜봐야 된다. 요 얘기를 드리고 싶습니다. 자, 마지막 소식은 바르셀로나가 유로파리그로 갔잖아요. 네, 녹아웃 라운드 플레이오프로 갔잖아요. 그래서 이제 조추첨 결과 나폴리를 만나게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나폴리의 경기력과 지금 바르셀로나의 경기력을 비교했을 때 바르셀로나는 엄청나게 어려운 상대를 만났다. 네, 다만 나폴리하고 이 플레이오프는 이월 십칠일 그리고 이월 이십사일 날 펼쳐지니까 바르셀로나에게는 시간이 있다. 그리고 바르셀로나에는 새로 영입되는 선수가 있으면 사비 감독이 그거에 맞게 무언가 만들 가능성이 있다. 이런 상황인데 지금 이 순간 경기력을 비교하면 나폴리가 더 우위에 있다는 평가를 듣습니다. 자, 여하튼 이제 나폴리와 상대를 해서 유로파리그 십육 강 진출 여부를 뭐 확정짓게 되겠고요. 그리고 십육 강 진출한다? 그러면은 바르셀로나 입장에서는 유로파리그 우승을 향해서 또 뛰어야 되겠죠. 무대가 어디든 그 무대에서 우승한다는 생각을 갖고 경기에 임해야 됩니다. 아, 일단 오사수나전 패배에서 선수들의 사기가 많이 떨어졌다고 해요. 그래서 사비 감독은 계속해서 선수들에게 긍정적인 이야기를 하면서 자신감을 심어주고자 노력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왜 그러냐면은 베테랑 선수들이 제 역할을 못하는데 어린 선수들이 많으니까 어린 선수들이 심리적으로 흔들리면은 전체적인 경기력에도 문제를 일으킬 가능성이 있어서 사비 감독이 선수단 정리, 그뿐만 아니라 선수단 그 정신, 다시 갈게요. 사비 감독이 선수단 정신 무장에 굉장히 신경을 많이 쓴다고 하니까요. 다음 엘체전 좀 기대를 갖고 지켜봐야 되겠습니다. 야, 엘체는 잡자. 그 다음 전이 세비야전이니까 세비야전은 너무 위험하잖아. 거의 다 세비야 원정 경기니까. 그러니까 홈에서 엘체는 일단 잡고 보자. 파이팅 해줘 좀. 이길 경기를 이겨보자. 파이팅!